안녕하세요. 역사 속 그날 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신숙주는 천사백십칠 년에 태어나 천사백칠십오 년에 생을 마감하였다. 빨리 쓰는 숙주나물을 먹지 않겠다. 신숙주를 따라다니는 부연 설명이었다. 신숙주는 외국어에 능통해 국내의 중요한 문서들을 도맡아 보았으며 일본, 중국 등의 서장관으로 두루 다녔다. 서장관은 외국 사신으로 기록을 맡아보던 임실벼슬이었으나 아무나 할 수 없는 자리였다. 신숙주는 변절자의 대명사가 되었다. 원래 그는 세종의 두터운 신임을 받아 집현전 학자로 훈민정음의 창제에도 힘을 썼다. 그에겐 세종의 적정자 문종을 거쳐 문종의 유지를 받들어 어린 단종을 보필해야 할 의무가 있었다. 아니, 있었다고 할까? 신숙주의 본가는 고령이며 아버지는 공조참판 신장이다. 호는 보한재 또는 희연당이라고 불렀다. 그는 어떻게 배신자가 되었을까? 단종 즉위년 천사백오십이 년 팔월 십일 수양대군이 신숙주를 불러 그 마음을 또 보았다. 정수충이란 자가 있었다. 그는 원래 하동 사람으로 처음에는 환관들을 가르치다가 세종이 영응대군을 그에게 맡기면서 사정이 변했다. 정수충은 식년문과에 급제하여 벼슬생활을 시작했다. 어느 날 정수충을 수양대군의 집에 불러들여 그의 눈치를 살폈다. 수양대군은 야심이 컸다. 결코 어린 조카에게 모든 것을 양보할 만큼 가족애나 연민이 많은 자가 아니었다. 이미 그의 야만을 꿰뚫어 보던 이들은 암암리에 수양대군을 왕처럼 대우하고 있었다. 정수충이 아첨하듯 말을 꺼냈다. 이제 여름도 가려나 봅니다. 매미가 이리도 시끄럽게 울어대니 말입니다. 귀는 덧없이 소란하나 개중 시나브로 시원한 바람을 찾아드니 가을도 곧 오려나 봅니다. 아니 그렇습니까, 대군? 수양대군은 조서를 머머, 머금었다. 그렇다고 정수충에 비웃는 것은 아니었다. 시끄럽게 울어대는 걸 보니 곧 계절이 바뀐다.
호, 누가 들으면 반란이라도 꾀하려는 줄 알겠소. 정수충이 질색하는 눈빛을 대었다. 수양대군이 또 짓궂게 웃었다. 그때 열어놓은 대문 사이로 말을 탄 선비 하나가 지나갔다. 수양대군이 성수충을 뒤로하고 급히 대문을 넘었다. 신수찬, 이보게 신수찬! 반가운 임이라도 만난 듯 수양대군이 크게 손까지 흔들어댔다. 풀을 잘 먹인 선배의 손자락에 수양대군의 언행이 더욱 크게 부각되었다. 수양대군이 반갑게 부른 이는 다름 아닌 신숙주였다. 세종시절 집현전 활동 때부터 인연이 있던 두 사람이었다. 수양대군은 세종의 둘째 아들이며 문종의 아우였고 신숙주와는 동갑내기였다. 신숙주가 잠시 머뭇거리다 말에서 내렸다. 그가 예를 갖추며 다가서자 수양대군이 눈을 흘겼다. 투정을 부리는 것이 무척이나 오랫동안 보아온 벗처럼 느껴졌다. 어찌 문 앞을 지나가면서 들리지도 않는가? 섭섭하네. 들어가서 술이나 한잔 하세. 신숙주가 고개가 절로 주위를 살폈다. 수양대군이 나무랬다. 무엇이 들어온가? 사람들의 이목이 들어온가? 무엇 때문에? 내가 힘이 없어서인가? 아니면 힘이 너무 과해서 이러는 것인가? 말씀이 지나치십니다. 혼이 어서 들게. 이렇게 서 있다간 여러 이목이 더 쏠릴 것이야. 사랑채에 술상이 차려졌다. 오고 가는 술잔 속에 말이 없었다. 성수충은 또한 두 사람의 동태만 살필 뿐이었다. 수양대군이 술잔을 요리조리 돌려보더니 신숙주에게 물었다. 우리는 벗이건만 어찌 이리 소홀하게 구는가? 자네와 많은 이야기를 하고 싶었네. 사람이 비록 죽지 않을지라도 사직에 있어서는 죽을 수도 있어야 하지 않겠는가? 사직에 있어 죽음이라. 이는 목숨을 내놓으란 소리였다. 수양대군은 알고 있었다. 신숙주는 여기서 절대로 주저앉을 인물이 아니었다. 자신이 가진 재주를 누구보다 더 아끼는 사람이었다. 세조가 다시금 말을 이었다. 나는 자네의 재주를 아끼고 싶네. 아니, 자네의 재주는 꼭 필요한 것이니 임금이 누구든 간에 말이야. 수양대군은 신숙주의 대답을 기다리지 않고 술을 마셨다. 시원스레 술잔을 비워주지 못한 신숙주가 한참 만에 비로소 화답을 했다. 지금 수양대군은 목숨을 담보로 자신을 회유하고 있었다.
화답하지 않으면 죽음밖에 없으리라. 장부가 편안히 아녀자의 수중에서 죽는다면 그것은 세상을 돌아가는 것을 모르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아녀자의 품에서 편히 죽을 팔자는 아닌 듯 하옵니다. 수양대군이 흡족했다. 그렇지. 자네의 재주는 두루두루 널리 쓰여야 할 것이야. 네, 자네의 재주를 그토록 쓸 것이야. 하면 나와 함께 중국으로 가겠는가? 세조는 지금 어린 단종의 측근으로부터 일종의 좌천을 앞둔 상태였다. 바로 중국행이었다. 세조의 야심을 알기에 단종의 입지가 단단해질 때까지 한양에 줄 수 없다는 조치였다. 수양대군과 신숙주를 서장관으로 삼아 중국으로 함께 떠났다. 수양대군은 신숙주를 불러 세웠을 때 그는 말에서 내리기까지 무수한 생각을 했을 것이다. 죽을 것이냐, 살아남을 것이냐. 신숙주는 결국 집현전 학자들과 세종, 문종의 청을 거스르고 단종을 버렸다. 두 사람이 중국을 다녀온 후 계유정난을 일어났다. 계유정난은 당시 신숙주는 한양이 아닌 외직에 나가 있었지만 계유정난의 공으로 이등 공신에 책록되었다. 그러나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다. 신숙주는 정난공신, 좌익, 익대, 좌리 공신에 책봉되었으며 한명회와 더불어 조선 세대의 가장 화려한 이력을 가지게 되었다. 이 내용은 단종실록 이 권 즉위년 팔월 십일의 기사의 내용이다. 대감께서는 어찌 살아 돌아오셨습니까? 성악사에 옥사가 벌어졌다는 소식을 듣고 당신 또한 죽은 줄 알았습니다. 당신께서 살아 돌아온 것은 뜻밖의 일입니다. 신숙주의 부인은 영상 윤자윤의 누나였다. 신숙주는 집현전 학자의 출신으로 성삼문, 강희안, 박팽년, 정인진 등과 함께 세종 때에 많은 시간을 함께 보냈으며 정을 나누었다. 한때 성삼문, 박팽년 등의 사육신의 병자의 난으로 옥사가 일어난 것이었다.
윤씨 부인은 자분한석했다. 신숙주는 유독 성삼문과 돈독한 관계였다. 등장밑이 어둡다고 이미 세조에게 줄을 선 신숙주의 속내는 윤씨를 모르고 있었다. 그저 남편이 죽을 거라는 생각에 눈앞이 아련했을 뿐이었다. 윤씨는 자결을 결심했다. 그녀는 안방에 문갑을 지져 두자대는 삼배천을 꺼내들었다. 그리고 삼배를 대들보에 휘둘렀지만 끝내 마루에 주저앉았다. 다리에 힘이 저절로 풀렸다. 태감께서 갈 길이 더 악랄한 지옥일 텐데 고작 자결한 것이 무엇이 두렵다고. 윤씨가 혼잣말로 마음을 가다듬었다. 분명 세조는 그들을 곱게 살려주지 않을 터였다. 본복으로 가장 혹독한 형벌을 가했으면 가했지 그들의 재주를 아낄 리가 없었다. 세조에게 그들의 재주를 아까우나 살려주면 두고두고 후환이 될 수 있는 존재들이었다. 그 시각 신숙주가 대문을 넘었다. 늦은 밤이었다. 그의 속도 편치는 않았다. 성삼문과 벗들의 꾸지람이 자꾸만 따라오고 발목을 붙잡았다. 그래서 술을 한잔 마셨다. 문종이 직접 덮어주었던 돈피 가죽을 어찌 잊으랴. 그날의 명시를 어찌 잊으랴. 신숙주는 술에 취해 휘청거릴 만도 한데 이놈의 육신이 정신은 말짱해지련만 고달팠다. 비틀대며 사랑채로 향하던 신숙주가 안방을 쳐다보았다. 중문이 활짝 열려 있었다. 희한한 일이었다. 오밤중에 아녀자의 공간이 열려 있다니. 그 길로 신숙주가 중문을 넘어 안채로 향했다. 부인 윤씨가 대들보 아래 주저앉아 있었다. 놀란 신숙주가 물었다. 아니, 이 시간에 이것이 무슨 괴이한 모습이오. 외려 놀란 것은 윤씨였다. 어찌, 어찌 이리 오신 겁니까? 정녕 살아있는 것이 맞습니까? 신숙주가 윤씨의 시선을 외면했다. 윤씨가 무슨 뜻으로 저리 묻는 것이 모를 리가 없었다. 윤씨가 벌떡 일어났다. 냉랭해진 목소리가 신숙주의 가슴을 비수로 파고들었다. 당신은 평소에도 성삼문 등과 서로 형제와 다름없이 지냈습니다.
성삼문이 의금부에 청국을 당하고 있다 들었습니다. 하여, 하여 당신도 분명 그들과 함께 죽을 것이라 여겼습니다. 대감께서 죽었다는 통지가 오면 자결이라도 해야 할 듯하여. 윤씨가 신숙주를 뚫어져라 보았다. 그리고 망연자실하게 혼잣말로 중얼거렸다. 근데 대감까지 살아오신 것이 뜻밖의, 뜻밖의 일입니다. 윤씨를 예면한 채로 신숙주가 담담하게 말했다. 내가 죽지 않은 게 상당히 실망하신 모양이요. 그러나 앞으로 더 실망할 일이 많을 것이니 이제 그리 알고 계시오. 신숙주가 안채를 나섰다. 도보자락에 찬바람이 일었다. 나도 사람이요 살고 싶소. 내 자식들도 살리고 싶소. 나는, 나는 내 차, 재주가 아까운 사람이요. 목숨을 잃은 것보다 나는 내 재주를 나라를 위해 쓰고 싶은 게요. 이것이 변명이라고 해도 어찌할 수가 없소. 나라고 어찌 편하겠소. 자문은 할 수도 없소. 그렇소. 나는 겁쟁이고 변절자요. 사랑채로 들어서는 신숙주의 얼굴이 비장했다. 신숙주는 이제 피해갈 수 없는 배신자가 되었다.